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경주은혜충만교회 모은혜 목사입니다. 이 시간엔 범사에 때가 있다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은 천하만사와 범사에 모든 일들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범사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와 희노애락을 주관하십니다. 범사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고 그분의 섭리와 통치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잠언 16장 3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행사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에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시간 속에 의심하지 않고 마음의 요동함이나 흔들리지 아니할 때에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알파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삶이 처음과 나중이 있고 시작과 끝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음이 있는데 예수 안에서 우리의 죽음은 부활이라는 엄청난 주님의 영광을 허락하셨습니다. 죽을 만큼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도 때가 되면 고쳐주시고 치료시켜 주실 때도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한나처럼 마음이 슬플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때를 따라 기다리면 응답받고 크게 기뻐할 때도 있습니다. 내 힘으로 아무리 애를 쓰고 수고하고 몸부림을 쳐도 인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때서야 깨닫고 비로소 두 손 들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전쟁도 평화도 세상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때로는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수고와 노고와 기도의 눈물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십니다.
한나처럼 눈물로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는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서 때가 되면 응답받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기도하면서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인내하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실 때까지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